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은 8월 14일 월요일 매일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예레미야 19장 14절에서부터 20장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가 여호와께서 자기를 보내사 예언하게 하신 도벳에서 돌아와 여호와의 집들에 서서 모든 백성에게 말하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이 성읍에 대하여 선언한 모든 재앙을 이 성읍과 그 모든 촌락에 내리리니 이는 그들의 목을 곧게 하여 내 말을 듣지 아니함이라 하시니라.
임멜의 아들 제사장 바스훌은 여호와의 성전의 총감독이라. 그가 예레미야의 이 일 예언함을 들은지라. 이에 바스훌이 선지자 예레미야를 때리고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베냐민 문 위층에 목에 씌우는 나무 고랑으로 채워두었더니, 다음날 바스훌이 예레미야를 목에 씌우는 나무 고랑에서 풀어주매 예레미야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네 이름을 바스훌이라 아니하시고 마골 밋사빕이라 하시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너로 너와 네 모든 친구에게 두려움이 되게 하리니 그들이 그들의 원수들의 칼에 엎드려질 것이요 네 눈은 그것을 볼 것이며 내가 온 유다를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그들을 사로잡아 바벨론으로 옮겨 칼로 죽이리라. 내가 또 이 성읍의 모든 부와 그 모든 소득과 그 모든 귀중품과 유다 왕들의 모든 보물을 그 원수의 손에 넘기리니 그들이 그것을 탈취하여 바벨론으로 가져가리라. 바스훌아, 너와 네 집에 사는 모든 사람이 포로되어 옮겨지리니 네가 바벨론에 이르러 거기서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오늘의 본문 내용을 말씀을 통한 하나님의 경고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어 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오늘의 본문 내용을 네 부분으로 구분해보면, 먼저 14절에 예레미야가 성전으로 가서 메시지를 선포하는 장면과 15절에 그에 대한 메시지, 또 20장 1절에서 2절에 바스훌이 예레미야를 때리고 또 묶는 장면, 그리고 이어서 3절과 6절에 그에 대한 여호와의 메시지 부분으로 나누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먼저 예레미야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선포하신 그 말씀은 이 성읍들을 심판할 것이라는 하나님의 선포의 메시지였습니다. 그 이후로 그들의 목을 곧게 하여 내 말을 듣지 아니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목을 곧게 한다라는 이 표현은 말을 안 듣고 멍에 매기를 완강하게 거부하는 그 황소를 은유적으로 표현한 것이라고 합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르는 삶을 완강하게 거부하며 스스로 정욕과 충동이 이끄는 대로 우상숭배하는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이어서 20장부터 이것을 예언함을 들은 제사장 바스훌에 대하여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 바스훌이라는 이름은 총감독 또는 감독관이라는 뜻으로 성전 안에서 질서를 관리하는 직책을 맡은 사람이었습니다. 참 아이러니하게도 성전의 질서를 관리하는 직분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예레미야를 거짓 선지자로 여겨서 처벌하게 된 것입니다. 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그 예레미야의 말씀을 전혀 듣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느 주석에서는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레미야가 전하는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그 메시지를 믿지 않았다고 말하면서 어쩌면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동안에도 그저 예배에 참석하고 또 교회를 다니고 있다고 하지만 정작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시는 삶에 대해서 또는 하나님의 그 말씀에 대하여 너무 안일하게 생각하고 있지 않은지 돌아보아야 할 것이라고 제안하고 있습니다. 당시 하나님께서 세우신 백성이고 또 하나님께서 직접 인도하시는 백성들이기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심판하지 않을 것이라는 그런 안일한 생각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했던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것을 봐서 우리도 예수님으로 인하여 구원받은 백성이지만 그 구원의 기쁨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하지만 그것을 완강하게 거부하며 또 자신의 뜻대로 충동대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고 하나님의 메시지에 귀를 기울여서 나를 돌아봐야 할 줄 믿습니다. 특히 우리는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하여 전하시는 그 메시지를 모두 내 것으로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말씀은 정말 은혜롭게 받고 또 아니면 내 상황과 다르거나 힘들거나 불편한 말씀, 그런 말씀들도 나의 말씀으로 받을 수 있는 그런 성숙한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렇게 바스훌은 예레미야를 때리고 가두어두는 장면이 나옵니다. 다음날 예레미야를 풀어줄 때 예레미야는 바스훌에 대하여 예언을 하면서 마골 밑바십이라는 말을 합니다. 이 말은 사방의 두려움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일종의 언어 유희적 표현이라고 합니다. 즉 성전의 질서를 관리하던 사람이 사방의 두려움이 될 것인데 바스훌로 인하여 하나님의 심판의 일들이 그 주변까지 일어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즉 바스훌과 그 가족과 주변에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참된 선지자였던 예레미야를 핍박하고 또 그 메시지를 거부하고 거부하는데 앞장섰던 그 바스훌 같은 인물 때문에 유다가 어려움에 처하게 된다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바스훌 개인에게 주어진 심판은 실제로 BC 597년에 바스훌이 포로로 잡혀감으로써 성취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바스훌은 제사장이었지만 우상숭배를 하는 이 민족에게 아무런 재앙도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평안하다 라고 선포하는 선지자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분명 거짓말이었고 예레미야는 이런 부분들을 계속적으로 말하면서 분명 중요한 것을 전달하고자 했을 것입니다. 즉 유다의 지도자들과 선지자들 뿐만 아니라 제사장, 지혜 있는 자, 왕들을 포함 모든 사람들이 평안하다, 평안하다 하는 이런 달콤한 말씀에 빠져서 자신들의 죄를 돌아보지 못한 것입니다. 분명 바스훌은 예레미야를 때리고 잡아두면서 본인 스스로는 나름대로 성전을 지키려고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성전을 향한 일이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난 것은 결코 하나님을 위한 일이 아닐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잘 분별해야 할 줄 믿습니다. 더욱 요즘에 유튜브나 미디어의 많은 말씀들로 접하고 있지만 그 중에서도 잘 분별하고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단단한 말씀도 잘 소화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불편한 말씀도 아멘으로 받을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분명 이스라엘 백성과 바스훌은 나름대로 예배를 드리러 왔고 또 말씀대로 순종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기에 성전 안에 평안함을 깨뜨리고 심판의 말씀을 전하는 예레미야를 불편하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는 평안하다, 평안하다 라고만 선포하는 그 선지자들, 거짓 선지자들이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불편한 메시지들도 우리 말씀으로 받을 수 있는 훈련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더욱 말씀과 기도를 가까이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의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하여 심판의 말씀을 선포했을 때 나는 구원받은 백성이니까, 나는 교회를 다니고 있으니까, 또는 나는 예배를 드리고 있으니까 하는 이런 안일한 생각에 자신들이 우상숭배하는 그런 죄들을 돌아보지 못했던 이스라엘 백성과 오히려 그런 선지자를 거부하고 때리고 핍박했던 바스훌을 보면서 우리는 더욱 하나님의 말씀을 귀를 기울이고 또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원하시는 뜻을 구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참 선지자들의 조금은 불편할 수 있는 그런 메시지를 통해서 다시 한번 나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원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시고 또 기도하심으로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그런 귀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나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것을 점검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니란 생각에 빠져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음에도 거부하고 잊어서 내 방식대로 충동대로 살아가고 있던 그런 연약한 모습이 있다면 보혈의 피로 깨끗하게 씻어 주시옵소서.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진정 원하시는 길을 사모할 때 불편한 메시지 또한 달콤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서 아멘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런 성숙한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그 길을 비춰주시고 동행하여 주실 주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이 찾으시는 예배자 바로 내 삶이 되기를, 놀라운 그 은혜 늘 경험하며 내 영이 노래하기를, 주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내 삶에 묻어나기를, 넘치는 그 사랑 늘 감사하며 주님으로 나 만족하리라. 주님은 내 안에, 난 주님 안에 영원토록 거하며 내 삶이 예배되고 예배가 삶이 되는 삶의 예배 드리리. 주님이 찾으시는 예배자 바로 내 삶이 되기를, 놀라운 그 은혜 늘 경험하며 내 영이 노래하기를. 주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내 삶에 묻어나기를. 넘치는 그 사랑 늘 감사하며 주님으로 나 만족하리라. 주님은 내 안에, 난 주님 안에 영원토록 거하며 내 삶이 예배되고 예배가 삶이 되는 삶의 예배 드리리. 주님은 내 안에, 난 주님 안에 영원토록 거하며 내 삶이 예배되고 예배가 삶이 되는 삶의 예배 드리리. 삶의 예배 드리리. 삶의 예배 드리리.